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가을비가 꽤 오랜 시간 내리고 있습니다. 음, 주, 잡초들이, 주변의 잡초들이 너무 크게 자라고 있고, 잡초들을 좀 솎아주는 작업, 정리하는 작업을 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농장의 주변을 오래간만에 한번 둘러보면서 영상 기록을 어, 진행하고자 합니다. 자, 당근이 꽤 크게 예, 올라와 있네요. 어, 당근의 무가 어느 정도 어, 그 크기가 그 어, 어느 정도 크기가 돼가고 있는 것 같고요. 자, 화분에 무순 심어 놓은 것도 열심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주변에 수로의 미나리들도 어, 다시 좀 활기를 찾아가고 있는 것 같고요. 사방에 이 잡초와 섞여 있는 부분들, 이 부분들을 또 하나씩 정리해 나가는, 아, 이게 이제 풀밭인지 꽃밭인지 알 수가 없는 여기도 잡초를 다 정리를 해 나가야 될 상황입니다. 봄에 사과를 한 스무 개 정도 맺혀서 올해, 어, 올해는 사과 맛을 볼까 싶었는데 결국은 다 탄저병으로 다 따버리고 하나도 맛을 못 봤네요. 사과나무가 꽤 몇 년 지나면서 꽤 크기가 커져가고 있고요. 음, 대추가 잘 연그러 가고 있습니다. 어, 올해는 음, 그 추석에 대추 한 접시 정도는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자, 나무들. 아, 이 블루 에로우, 이게 왜 이렇게 물을 덜 줘서 그런가요? 음, 조금은 어, 녹색으로 죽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치자나무들이 아주 이파리가 생기가 있고 다시 꽃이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이 치자꽃의 향기를 화면에 담지 못하는 게 많이 아쉽습니다.
블루베리도 어, 잘 자라고 있고요. 내년에도 어, 맛있는 열매를 만들기 위해서 어, 뭐 그 또 꽃눈을 만드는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겠죠. 자, 이 구절초가 지금 꽃을 피우기 직전입니다. 가을에 다른, 예, 이렇게 수국도 지고, 어, 이런 자리에 구절초가 요 시기에 꽃을 피우죠. 아, 작년보다 훨씬 더 풍성하게, 예, 자라서 그 화려한 꽃을 피우기 직전에 와 있습니다. 아, 지금 요 꽃이 핀 다음에 영상도 많이 기대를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도깨비박이 아주, 어, 길게 뿌리를 내고 있고, 어, 이렇게 열매를 많이 맺혀서 구석에 숨겨놓고 있습니다. 이 도깨비박을 올해는, 어, 잘라서 이 바가지를 한번 만들어 보는 작업을, 어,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여기 예, 열려있는 열매는 뭘까요? 예, 구아바 열매입니다. 구아바. 구아바 열매가 꽤 탐스럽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올해는 구아바를 좀 따서 먹을 수 있, 어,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 풀이 잔뜩 나 있었는데 일단은 좀 뽑아서 정리를 하고 이쪽 화단도 조금은 보기 좋게 꾸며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땅두릅도 아주 키가 잘 자랐고 아스파라거스도, 어, 잘 자라고 있는데, 여전히 그, 어, 이 조금은 보기 좋게 잘라내는 작업도 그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화분에 음, 지금, 어, 백리향이죠, 백리향. 백리향이 아주 화분에 잘 차지를 하고 있고, 어, 이 화단을 정리하면서, 음, 백리향 화분은 그래도 자기 모양을 잘 남겨놓고, 예, 있네요. 수국도 이제는 어느 정도 자기 꽃을, 어, 어느 정도는 이제 지, 지고 가을을 지나 겨울을 맞이하는 준비를, 어, 이제는 생각해야 될 가을이 한여름이 지나갔구나 라고 어, 안심하는 순간, 아, 이제는 겨울을 준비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이런 계절의 에, 마무리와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어, 시련의 겨울을 그 준비해야 되는 이런 어떤 시절의 시절이 가을인 것 같습니다. 너무 어, 덥지도 않은 좋은 날씨지만 이 좋은 날씨가 아, 지속되는 게 아니라 겨울에 오기 위해서 어, 하나의 그 몸을 푸는 겨울 추위를 또 맞이하기 위해서 어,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부여하는 그런 시기인 듯 합니다. 이 농장의 모습이 오래간만에 찍어보는 농장의 모습이지만 아, 예, 또 손을 봐야 될, 정리를 해야 될 일들이 너무나 많은 그런 모습입니다. 아, 정리가 되면서 또다시 농장의 모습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